유럽 3대 북벽 등반 대전도 했고 하루에 2km 수영합니다. 저는 원래 그렇게 공부 잘하는 거는 아니었어요.
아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10년 전에 저희 기조연사로 같이 해주셨었는데요.
네.
SBS D포럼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지금 그때 사진 몇 개는 굉장히 잘 찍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그 컨퍼런스 한다? 그러니까 저 사진 보내달라 할 때 그 <laughs> SDF 도 보냅니다.
네네. 아, 네.
그 분위기 조금 그 전체 그 블루 색깔인데 굉장히 그 시원하게 한 거였어요. 2.7 billion out of 7 in the 18th, 19th, 20th century.
네, 교수님 보시니까 어떠세요?
뭐 발표 괜찮게 했네요.
<laughs>
<laughs> 10년 사이에 또 일어나는 거는 예측 못하는 것도 있지만.
교수님, 저는 보면서 10년 전하고 어떻게 이렇게 똑같으세요? <laughs> 그게 제일 놀랍다는 생각이.
네. 네.
1982년도에 처음에 자체적으로 이제 인터넷 연결하실 때, 근데 그 당시에 어떻게 가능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79년에 한국에 와서 제가 해야 되는 일은 컴퓨터 국산화. 근데 그 인터넷에서 이거 성공하면 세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면 젊은 사람한테도 미국에서 뭐 최고로 잘하는 그 대학교 그룹, 영국에 있는 최고로 잘하는 대학교 그룹하고 경쟁하면서 하는 거가 기분 좋은 거죠.
네.
교수님 영상에 보면 우리가 10년 뒤인 2024년에는 90%는 연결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희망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직 기대하신 90%에는 아직 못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25억 한다, 70억 한다라는 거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메시지가 제대로 잘 갈 수 있어요. 사진 제대로 보낼 수 있어요.
그렇죠.
가 중요한 거지.
네네.
그렇게 볼 때 디지털로 커버되고 있어요? 없어요? 근데 디지털로 커버되고 있으면 되는 거죠.
네. 디지털로 우리가 연결됐다라고 하는 거는 90%는 그래도 이루어진 걸로 보시는.
그거는 되죠. 근데, 그렇죠.
갈수록 더 심각해지는 악성 댓글.
악성 댓글과 인신공격성 SNS 메시지에 괴로워하다가.
맞아요. 저희가 처음에 소셜미디어랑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이렇게 문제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 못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엄청나게 쇼크 받았죠.
네.
제가 <laughs> 열심히 하는 것 때문에 사람이 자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열심히 우리가 더 조금 챙겼으면 이렇게는 안 됐을 건데 별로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디지털 상에서의 뭔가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어떤 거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워낙 하드웨어가 비싸니까 시큐리티라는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했고.
그때는 다 아는 사람들끼리 연결을 했다 보니까 이 안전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많이 못했었다라는 언급을 하셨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근데 지금 되니까 시큐리티 굉장히 문제 심각하다. 근데 근본적으로 어쩌면 해결 안 되는 거 아닌가. 특히 제가 제일 고민하는 거는 랜섬웨어.
최근 국내 병원을 상대로 한 사이버 공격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볼 때 이게 뭐 화가 도 나고 그런데 굉장히 무력하게도 느끼고. 근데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정답은 없는 거죠.
네.
근데 이 트렌드가 AI에 가면 AI가 우리한테 오면 어떻게 할 건데 본격적으로 생각 시작하는 거는 영국에서 작년에 AI Safety Summit라는 거 했고 서울에서 또 두 번째 거 서울에서 합니다.
더 무섭죠. 네. 네.
지난 한 10년 정도 AI governance, 인터넷 거버넌스, 뭐 ethics부터 시작해서 알고리즘가 어떻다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세이프티, 그 제일 앞에 내세우고 지금 하고 있어요. 늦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노력한다는 맥락에서는 좋은 거죠.
네.
사실은 작년에 우리 AI의 전문가 결국 한 5천 명 정도가 사인했는데 AI 조금 개발하는 거는 멈추자.
네.
6개월. 우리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는 거 조금 생각하자. 선언문 두 번 했는데 안 됐어요.
네.
왜냐면 이것 때문에 생기는 그 commercial benefit, billion dollar <laughs> 아니고 trillion dollar
기업들이 협조를 안 하는.
멈추는 거가 회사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나라 입장에서는 눈 감고 그렇게는 못하죠.
그러니까 AI 시대에서도 우리가 리딩 국가로서 이제 뭔가 역할을 해야 될 텐데 만약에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면 어떤 역할을 저희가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AGI라는 거 누가 그거 리드하면서 비즈니스 선도할 수 있어요? 라는 거, 우리나라도 그래도 선진국으로서 역할 할 수 있고 해야 되고, 먼저 그 속에서 우리가 잘 할 수 있는 분야 구체적으로 identify 하고, 근데 상대적으로 그 약한 거면 다른 나라하고 collaborate 하는 식으로 리드할 수 있는 사람, 그룹, 정부 기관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얼마 정도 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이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네. 그 동맹으로 뭔가 이렇게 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식으로 하려면 그건 누가 주체가 돼서 해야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multiple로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EC하고 EC에 그런 그 기관이 있어요. 그 디지털 에이전시라고 하고 그 우리나라 뭐 과기부죠. 그런데 하고 collaborate 해서 이런 조인트 프로젝트 하자. 기업 레벨에서도 그거 해야 될 거고. 그러니까 coordination 해야 되는데 경험 없어서 그런 건지 그렇게 움직이는 거 잘 안 보이네요.
네.
지금 있는 상태 안주하면 결국은 그 리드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아야 될 텐데요. <laughs>
<laughs> 기회가 있는 거니까. 기회가 없으면 안 되는데 기회는 있으니까 그거 우리가 잡아올 거야 안 잡아올 거야 라는 이야기 하고 있는 거죠.
네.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내년이면 벌써 AGI가 실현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해서 이제 좀 다들 정말 벌써 그렇게 빨리 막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AGI 시대가 되면 뭐를 우리가 제일 좀 우려하고 좀 대비를 해야 되나요?
한번 그 전에 AGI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면 그 자동운전, 사람이 운전 잘하는 거예요. 그 소프트웨어가 운전 잘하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인데 판단하는 기준가 굉장히 간단해요. 보험회사, 소프트웨어로 운전하면 보험 사집니다. 소프트웨어가 운전 우리보다 잘한다는 이야기죠.
네네.
그러니까 시원하게 언제 된다 안 된다는 아니고 어느 부분은 AI가 잘하는 거고 어느 부분은 사람 잘하는 거고, 언젠가부터는 웬만한 분야에서 다 AI가 잘합니다. 우리가 아예 그 AI하고 경쟁 안 됩니다. 하는 게 AI safety라는 거 굉장히 열심히 해서 건조할 수 있게 지금부터 노력 잘 해야 되는데 쉬운 거는 아닌 거죠.
교수님, 저 개인적인 얘기 좀 여쭐게요.
네.
전문 산악인으로서도 되게 유명하시다고 들었어요.
네.
이렇게 산악인으로서의 그 선생님은 어떤 모습인지 좀 궁금해요.
그렇게 공부 잘하는 거는 아니었어요. 근데 운동은 잘했어요. 체력 굉장한 거였죠. 그 굉장한 그 체력 제가 소모시켜야 되니까. 근데 할 수 있는 거는 등산이나 수영. 저는 하루에 2km 수영합니다. 아침에 9시 되면 수영하는 거고, 근데 밤에 9시 되면 또 수영하는 거고, 1km씩.
대단하시네요.
수학 문제, 어려운 문제 푸는 거나 산에 올라갈 때 어떤 코스로 가는 거 뭐가 비슷한 것 같아. 미국에서 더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 인터넷 바빠서 죽겠는데 라는 시기에 유럽 3대 북벽라는 거 그 팀가 있으니까 그 팀 하고 했어요. 제가 등반 대장도 했고. 근데 기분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실패하면 잘 못하면 이 세상 떠나야 되는 거죠. 어쩌면 <laughs> 인터넷보다 더 어려운 겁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laughs>
저희 20주년 맞은 SDF한테 축사, 우리가 축하의 메시지, 격려의 메시지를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즉사보다는 foresight, SDF, 그 디지털 말을 진짜 잘 뽑았다. 그때 디지털 말을 뽑는 거는 쉬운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과거 20년간 그거 잘 지켜놓은 것 같아. 이제 20년 됐으니까 생각하시는 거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미래를 생각할 때도 이거 하나 정도는 지금 고민을 꼭 해야 된다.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하나 적어주실 수 있으세요?
앞으로 재산도 20년, quarter century 50년 같이 살아야 되는데요. 같이 잘 살면 그러면 인류가 행복한 거고, 근데 그거 잘 안 되면 우리는 굉장히 불쌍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교수님 혹시 뭐 더 해주고 싶으신 얘기 있으실까요?
아니요, 됐어요.
네. 전길남 교수님 모시고 하는 SDF 20년의 기록, 오늘 미래를 본 사람들.